산업과 교육을 연계하는 프라임 사업에 따른 대학의 입학 정원 조정이 이달 말쯤 윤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프라임 사업에 선정된 대학뿐 아니라 탈락한 대학들도 정원 조정을 추진하고 있어 올해 대입에서 주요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이달 초 산업연계교육 활성화 선도대학 프라임 사업에 전국에서 스물한 개 대학이 선정됐고 이들 대학들은 입학 정원 사천이백여 명을 조정합니다. 인문사회, 자연계열 위주로 정원을 줄이고 이공계열은 단과대나 학과를 신설해 정원을 늘립니다. 프라임 사업에 탈락한 대학도 대부분 당초 마련한 정원 조정안을 유지한다는 방침입니다.
안 줄어드는 학과가 없을 정도로 거의 다 줍니다. 대부분 모든 과가 다 인원씩 다 정원 조정 다 했습니다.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그냥, 그냥 그대로 가는 걸로.
다만 탈락한 대학들은 학과 신설 등에 따른 교육부 지원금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정원 조정 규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런은 일부 좀 조정을 우리가 하고 있는, 있습니다. 그대로 다 갖고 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논의는 됐지만 법인 이사에서 최종 확정을 해야 되니까.
대학교육협의회는 이달 안으로 대학별 정원 조정안을 받아 전형위원회를 거쳐 정원 조정을 확정한다는 방침입니다. 대입 수시 모집을 석 달여 앞둔 지금까지도 대학별, 학과별 모집 정원을 확정하지 못하면서 올해 대학 입시에 큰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